영어 강의를 들으면 들을수록 더 영어를 못하게 되는 이러한 기이한 현상. 그 이유는요, 영어를 해석해서 그래요. 곧 국어로 해석한다는 건 번역인 거죠. 여러분의 모든 강의는 번역인 거예요. 그리고 통역 플러스 번역인 거죠. 우리는 listening을 하는 것이 아니라 통역 플러스 번역을 듣는 거고요. 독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번역된 거를 듣거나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의를 들으면 들을수록 여러분들은 영어를 못하는 기이한 현상이 나타나죠. 자, 지금부터 하는 것은 뭡니까? 번역입니다. Space Crazy, 우주 열광. Americans' enduring fascination with real and imagined space flight. 자, 미국인들이 끊임없이 매료되고 있다는 겁니다. 진짜이면서 동시에 상상했던 우주 비행에. One couple created a very personal way to commemorate their participation in space mission. 자, 어떠한 커플이 하나 있어요. 이들은 매우 개인적인 그런 방식으로 그런 commemorate, memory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기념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참여했던 우주 미션에 대한 기념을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방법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In the early 1960s, Toni Foster and her husband Robert L. Bob Foster, an engineer who worked for McDonnell Aviation, the contractor that built NASA Mercury and Gemini space capsules, had their tradition. 1960년대 초반에 토니 포스터와 그녀의 남편 로버트 L. 밥 포스터는 엔지니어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를 위해서 합니까? 맥도날드 에비에이션, 항공을 위해서 일하고요. 그 맥도날드 항공은 계약자입니다. 나사의 머큐리 제미니 space 캡슐을 제작하는 그런 계약자예요. 자, 이들은 하나의 tradition, 전통이 있었습니다. Whenever Bob completed a project, he gave Tony a new charm for her charm bracelet. 자, 뭐 할 때마다, ever가 들어오면 강조해서 every로 생각하시면 돼요. 뭐 할 때마다, 밥이 완결할 때마다 프로젝트를 그는 토니에게, 와이프에게 새로운 charm, 매력? 매력이 뭐죠? 장신구 같은 거예요, 여기서는요. 그녀의 장신구 달린 bracelet, 다시 bracelet, 그런 팔찌에 그런 새로운 장신구를 선물로 줬다는 거죠. These special themed tokens celebrate the end of a significant professional project and offers a gift to make up for being able away so much during intense period of work. 자, 이러한 우주의 테마의 그러한 토큰, 징표, 우주의 테마가 있는 이 징표는 celebrate, 축하하는 거죠. 그 끝을 축하하는, 기념하는 거예요.
중요한 직업적인 프로젝트, 프로페셔널 직업적인 프로젝트를 끝냈다는 그런 걸 기념하는 거죠. 그래서 offer the gift, 선물을 주면서 make up for, make up, 얼굴 메이크업 한다, 보충하는 거죠. 뭘 보충한다? Away, 떨어져 있었던 것을 보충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많은 so much, 그 많은 것을 많이 떨어져 있었다는 것에 대한 보충을 해주는, 채워주는 그런 선물을 제공한 거죠. 이러한 격렬했던 일의 그러한 일을 했던 그 시기 동안에 그 많이 떨어져 있었다는 거, 없었다는 거, 그런 거에 make up, 보충하는 의미에서 선물을 줬다는 거죠. The charms also recognized how she contributed to his career by taking care of their children at home, allowing him to spend time away as chief engineer on Project Mercury and operations manager on Project Gemini. 그 charms, 매력, no, 셀 수 있는 겁니다. 그 매력적인 것들. 다시 말하면 장신구들은 또한 인정하는 거죠. 했던 거죠. 어떻게 그녀가 기여했는가? 그의 커리어에 그 아이들 돌봐주고 집을 이렇게 돌봐줌으로써. 그래서 그가 시간을 떨어져서 보낼 수 있었던 거죠. Chief engineer로서 Project Mercury에, 그리고 운영의 매니저로서 Project Gemini에. Although the bracelet is now missing its clasp and is too short to be worn, and the charms hanging from the delicate gold rings tell an important story about people who made human spaceflight happen. 비록 그 bracelet 팔찌가 지금은 그것의 clasp를 잃어버렸지만, clasp 걸쇠예요. 걸쇠 잃어버렸고 너무나 짧아졌다는 거죠. 착용하기에는. 그렇지만 그 장신구들이 어디에 걸려 있습니까? 섬세한 그런 금 고리에 연결된, 걸려있는 charm들은 중요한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 사람들에 관한, 인간의 우주 비행을 일어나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들에 관한 중요한 스토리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정리. 모든 강의는 번역이므로 독해는 어떻게 한다? 여러분이 직접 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모든 책은 또 모든 강의는 짧을수록 좋습니다. 많이 들으면 1년 내내 강의를 듣는다는 것 자체가 물론 편안히 받아먹겠다는 생각도 물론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여러분의 것이 되는 데는 엄청나게 시간 걸릴 뿐만 아니라 잘못된 습관을 갖게 됩니다. 그 습관이 뭐죠? 번역 습관. 그래서 여러분이 평생 영어를 못하는 영원한 불구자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강의를 많이 듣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오늘 여기까지.